또 외치겠습니다. 국회는 탄핵에 나서라! 네, 저희 지나오면서 아파트 참 많이 봤잖아요. 그쵸? 네, 아파트 불 켜진 곳곳마다 창문으로 저희의 모습을 많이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구호 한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자, 윤석열 탄핵에 하면 함께해요라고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탄핵에! 윤석열 탄핵에! 윤석열 탄핵에! 감사합니다.
언제적 새마을 정신입니까? 저는 대한민국 청년인데요. 저는 새마을 정신을 교과서에서만 사실 봤습니다. 윤석열의 새마을 정신은요, 사실 나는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너네가 더 근면성실하게 살아라. 사실 지금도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풍족한 거다. 자족하면서 감사해하면서 살아라. 이런 뜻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최신 트렌드를 선도하지도 못할 거면 따라가기라도 하던가, 따라갈 자신 없으면 배우기라도 하던가, 그러지도 않을 거면 윤석열 제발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청년들 보고 새마을 정신을 해외로 수출하라고 얘기하다니 저 같은 청년들은 윤석열 때문에 미쳐버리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촛불시민 모두 모여 윤석열을 탄핵하자! 엉망이다! 윤석열과 김건희를 몰아내자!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국민의 명령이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게 나라냐! 윤석열을 탄핵하라! 국민에게 전쟁 선포! 윤석열을 탄핵하자! 윤석열 대통령 해외로 또 나갔죠, 그렇죠? 지금이 해외 나갈 때입니까? 김건희도 해외 나갔죠? 진짜 그분은 좋겠습니다. 남들은 해외여행 버킷리스트로 소중하게 적어놓고 돈 열심히 모아서 귀엽게 귀국에 나가는 해외여행을 남의 돈으로 그렇게나 많이 갑니까? 다리 쭉 뻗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열받지 않으십니까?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 안에서 국가 정상과
도둑이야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나락돈 도둑질하는 도둑놈 윤석열과 김건희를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비리투성이 윤석열과 김건희 일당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자, 신나는 탄핵과 퇴진의 노래 들으면서 다 함께 또다시 행진하겠습니다. 노래 듣기 전에 탄핵의 함성 지르고 노래 들으면서 행진하겠습니다. 탄핵의 함성 발사!
윤석열 하나 퇴진시키려 촛불 드는 게 아냐. 김건희 따위 때문만이 아니야.
피켓을 높이 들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 나라, 이대로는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야. 한 번도 청산하지 못한 친일파, 그 찌꺼기 국힘당 조중동 재벌, 권력의 개노릇한 경찰 검찰, 만악의 뿌리 국정원까지. 이제 쳐낼 것은 쳐내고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제대로 다시 만들자 건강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촛불이 이긴다.
네, 구호를 외쳐봅시다. 21대 국회는 윤석열 탄핵안을 즉각 발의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검찰 독재 윤석열을 탄핵하라. 불법 무법 언론장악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 탄핵으로 언론 쿠데타 진압하자. 진압하자! 진압하자! 전쟁 선동 평화방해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 탄핵으로 전쟁을 방지하자. 혈세낭비 해외 순방 윤석열을 탄핵하라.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을 몰아내자. 윤석열 탄핵으로 사랑을 되살리자. 공권력을 자기 맘대로 윤석열을 탄핵하자. 촛불 시민 모두 모여 윤석열을 탄핵하자. 윤석열 탄핵 함께 외쳐 우리 국민 탄핵 찾자.
진짜 사람 많이 온다.
서울시민 함께해서 윤석열을 탄핵하자. 토요일에 신청으로 윤석열 탄핵에 함께하자.
심지어 경제전쟁을 벌이고 있는 당사국 미국도 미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원만한 경제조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망했습니다. 미국의 지시대로 중국과 반도체 거래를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자동차 공장을 미국에 지으면서 국익을 포기하고 이념전쟁 한복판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것입니다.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올 초 하반기에 경제가 살아난다고 했다가 경제가 살아나지 않자 다시 내년에는 경제가 살아난다 거짓말로 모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계 10위권이었던 대한민국 경제 규모가 이제 세계 200위권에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윤석열 놔뒀다가는 경제 망합니다. 더 망하기 전에 내려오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제가 이런 모양, 이 모양인데 해외 순방비를 예비비 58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대통령이 아니라 인간이라도 이럴 순 없습니다. 외쳐주십시오. 이러다 다 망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나라가 엉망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나라가 엉망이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러다가 다 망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윤석열을.